안녕하십니까 학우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배우는 쉽게 쉽게 김선생 일본어 교실. 오늘은 동사 일 그룹과 삼 그룹 현재 진행형 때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총 마무리이고요. 아, 학우 여러분, 성심성의껏 아, 영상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아, 뜨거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어, 때형 공부를 하겠습니다. 동사 일 그룹, 이 그룹 아, 지난 시간에 공부하신 거 잠깐 좀 어, 짚어보겠습니다. 이, 찌, 리, 으때로 바뀌죠. 조금. 그 다음에 니, 비, 미, 은대, 이찌리, 니비미, 이거 잘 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아, 노무, 아, 노미마스, 논대. 아, 저번에 아, 미 발음이 나는 것에 대해서 두 개만 공부를 해서 제가 하나 더 올렸습니다. 논대, 논대, 무가 미로 바뀌죠. 미마스. 그 다음에 논대로 바뀝니다. 은대로. 아, 노무. 그래서 기본형 노미마스 먹, 마십니다. 노미, 미 조심하시고요. 항상 이거 봐주셔야 됩니다. 미, 에, 논대 구다사이. 마스형의 미가 붙을 경우에는 은대 이어집니다. 그리고 구다사이 붙여주시고요. 그래서 아, 한번 다시 봐보면은 아, 도리마스, 리는 으때로 바뀌고 니, 미, 비, 은대로 바뀌죠. 그 다음에 아, 루, 미, 미마스 기본형 마스형이죠. 그것은 밑에, 그래서 구다사이를 붙여보았습니다. 이거 어, 정리하는 차원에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아, 동사 아, 일 그룹, 일 그룹, 아, 키, 아, 마스형입니다. 키, 마스, 나니나니, 키, 마스, 나니나니, 기, 마스. 앞에 단어들이 붙고, 아, 어미가 키나 기로 끝나고 마스형으로 붙을 때, 아, 키는 이때, 기는 타금이 이대로 갑니다. 동사 일 그룹 마무리 정리하는 겁니다. 아, 예문을 한번 좀 볼까요? 기본형에서 어, 동사형, 때형으로 갈 때 맨 위에 거 카쿠, 카키마스죠. 키, 키, 이 때로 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누구, 누구는 옷을 벗다라는 얘기고요. 누기, 누이대, 누이, 누기마스, 누이, 누이대로 갑니다. 아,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가쿠, 기본형, 카키마스, 여기서 키로 가죠. 키, 마스형 앞에 키가 붙습니다. 그것은 이때, 카이때, 아, 현재 진행형입니다. 카이때, 아, 쓰다, 쓰면, 쓰고, 지금 쓰라는 얘기죠. 카이때.
에, 한문 간지 공부를 하시겠습니다. 한문 간지를 아, 계속적으로 잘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일본말이 아, 나날이 일취월장, 날이 갈수록 좋아진다는 뜻이죠. 하실 수가 있으니까 간지 봐주시고요. 書く 글씨를 쓰다. 그 다음에 読み方, 아, 음독은 쇼죠. 쇼. 아, 훈독 書く,書く. 아, 그리고 아, 우리나라 말로서는 아, 글씨를 쓰다, 글 서자, 아, 서예, 아, 서예라고 할 때 이 서자를 쓰죠. 글씨를, 글씨에 대한 표현입니다. 書きます,書く 기본형에서 書きます로 가죠. ますけ,ます形로. 그 다음에 ます形가 て形로 넘어갈 때는 き가 들어갈 때는 いて를 붙여줍니다. いて. 그래서 아, ください, 아, 쓰다, 씁니다. 써 주십시오. 書いてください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주 정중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써 주십시오라는 아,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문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아, 타금이 들어간 거 泳ぐ, 泳ぐ 수영을 하다라는 뜻이죠. ます형으로 바꾸면 泳ぎます, ます形는 泳ぎます로 넘어가죠. 여기서 ぎ 잘 봐주시고요. ぎ가 들어갈 때는 아, て형이 들어갈 때 いで 타금이 들어갑니다. 아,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泳ぐ 기본형, 사전형, 泳ぎます, 아, ます형, ます形죠. 여기서 ぎ가 들어갈 때 泳いで 타금이 들어가서 泳いで 이렇게 변하게 되죠. 그 다음에 ください를 더하면 泳いでください 수영을 해 주십시오라는 아, 뜻입니다. 지금 수영을 해달라는 얘기죠. 현재, 지금 현재형이니까요. 아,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き, 何々きます 그러면 아, 이거는 いて로 바뀝니다. いて. 그래서 ぎ, 이대로 바뀌죠. 泳ぐ, 泳ぎ, 泳いで. 이것은 공식이니까 き いて, ぎ いで 이거 잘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ください를 넣으면 정중한 표현 문형이 되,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pecial이 하나 있습니다. 일 그룹 special. 이거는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行く, 行く라는 것은 가다, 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行きます, 行きます 일 그룹의 동사 special이 하나 있습니다. 이 친구가 아주 주인공인데요. 일 그룹에서는 다른 것하고 조금 틀립니다. 일 그룹 동사의 변형형은 いち리는 으때로 바뀌죠. 으때, 으때. 하지만 いち리가 들어가지 않고 이, 이 行きます는 き가 들어갑니다. き. 이 친구는 き가 들어가요. 하지만 이것, 이것이 으때로 바뀝니다. 으때. 일 그룹 동사에서는 이거 하나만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문제도 많이 나오는 내용이죠.
아, 예문을 좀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쭉 있습니다. 이, ます 앞에 いちり가 붙고 にびみ가 다 붙는데 팔 번 아, 行きます 이 special 하나만 き가 들어갑니다. き行きます 맞죠? 잘 보십시오. 会います 이가 들어가고 聞きます帰ります遊びます飲みます落ちます泳ぎます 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것만 き가 들어갑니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 話す話す話す話す는 어떻게 변하는가? 이것은 して로 바뀝니다. 話す話す 아, 일 그룹 동사 話すしてください話してください 말을 해 주십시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아, 빨간색 화살표 세 개, 요거는 아, 話す話す 어, 문형을 올려놓은 거고요. 왼쪽부터 して話す話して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초록색 아, 줄이가 있습니다. 이것이 입구 아, special입니다. Special き가 行きます가 き가 行ってます형에서 이렇게 변한다는 것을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오 단 동사 때형 변화라는 뜻인데요. 오 단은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일 단 동사입니다. 오 단 동사라고 그러면 좀 어려운데 그냥 일, 일 그룹 동사라고 그러면 외우기 간단하죠. いちり、にびみ、きぎ、行きます、行きます 화살표 세 개 붙여놨죠. 아주 중요합니다. 잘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동사, 아, 삼 동사. 이제 동사 삼 그룹 아, 마지막을 향해서 어, 때형 아, 달려가고 있습니다. 일 번 来ます 이것은 き来る 기본형 来て로 바뀌고 나머지 してしてしてしてする입니다. する 아, する는 아, 시, します는 する죠. 기본형이. 그래서 어, 예문을 넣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来る来る 아, 来ます 코마 来ます来る가 来ます로 바뀝니다. 来가 来로 바뀌죠. 이것은 来て 아, 예문 갖다가 바뀝니다. 来る 기본형에서 ます형으로 할 때는 来ます로 갑니다. 그래서 때형은 来て 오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삼 그룹에서는 두 개입니다. 두 개, 딱 두 개. 来る,する. 아, 来る 아, 기본형 来ます 아, ます형, 그 다음에 때형 来て, 그 다음에 ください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하면 아, 오다, 옵니다. 와 주십시오. 来てください. 에, また来てください 그러면 또 와 주십시오라는 얘기입니다. また라는 말 배웠죠. 그 다음에 아, 이 번 勉強します.
어, 삼 번 見学します, 사 번, 오 번 結婚します. 이것들은 다 して로 바뀌었는데 어, 기본형은 する입니다. する, 어, くる와 する. 동사 삼 그룹의 마지막, 예, 마지막이죠. 마지막 する와 くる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계십니다. 이제 예문을 넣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見学します. 견학을 합니다. 견학이라는 뜻이죠. 견학. 우리도 무엇을 견학을 한다라는 말을 쓰는데 일본말 똑같습니다. 見学して 견학을 하고 있다. 지금 현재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見学して見学します, 見学します에서 見学して로 바뀝니다. する는 이거 뭐 간단하니까는 삼 그룹은. 그 다음에 結婚します. 結婚이란 말은 아, 결혼입니다. 결혼. 결혼을 합니다. 결혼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て로 바뀔 경우에는 して,する,して, 結婚する,結婚します, 結婚して로 바뀝니다. 결혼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 결혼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진행형 して로 바뀌게 되겠습니다. 네, 이것을 어, 문형으로 어, 만들어 보았을 때 結婚します, ます형이죠. 결혼합니다. ます形. 그 다음에 て形, 結婚して, 어, 결혼하고, 그 다음에 ください. 이것은 결혼해 주십시오라는 말입니다. 지금 결혼해 주십시오. 승낙을 구할 때 남자가 여자에게, 여자가 남자에게 승낙을 구할 때. 그 다음에 読み方 보겠습니다. 한문 け, 초금이 들어가서 け 들어가죠. 밑에 받침이 들어갑니다. 아, 잘 보시, 봐주시고요. 그 밑에 結ぶ라는 아, 読み方가 또 훈독에 있죠. 요것도 많이 사용하는 아, 読み方이니까 아, 잘 봐주시겠습니다. 結ぶ, 結ぶ. 그 다음에 婚, 음독에서는 婚 간단하죠. 어, 婚. 그 다음에 이것은 혼인하다. 한국말로는 혼인하다. 우리가 어, 혼인합니다라는 그런 표현을 쓸 때 혼, 이 혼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結婚이라는 아, 발음이 되고요. 혼약, 아, 婚約라 그러죠. 혼약을 한다 할 때도 이 말을 씁니다. 오늘은 아, 제가 이 표를 좀 올려놓았는데요. 이 표들을 자세히 보시면 위에 줄부터 く, 왼쪽 일치입니다. 위에 줄부터 く, 구, 무, 아, 부, 누, 루, 츠, 우, 아, 스, 그 다음에 루, 그 다음에 する와 来る와 する에 대해서 어, 올려놓은 도표이니까는요, 한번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로써 모든 아, 때형 전부 다 끝났습니다. 수고하셨고요. 하고 여러분, 뜨거운 응원 김선생 저에게 좋아요, 구독, 알람 아, 반드시 꾹꾹꾹꾹 눌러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성심성의껏 아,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아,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이 시간에 아, 만나뵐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하고 여러분 감사합니다.